아, 네. 안녕하세요. 문돈마입니다. 자, so that 실전 문제풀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한번 골라보자. 자, 다현이 is so 어쩌고 저쩌고 that many boys like her. 다현이가 너무나 뭐뭐 해서 많은 소년들이 그녀를 좋아한다. 자, 이거 뭐가 들어갈까요? So sweet. 아, 너무 달콤해서, 너무 착해서, 너무 좋다 이거죠. 자, 이제 kind, 너무 친절해서. Beauty, 아름다워서. 뭐 아름답다는 그, 이해는 가지만 이 so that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형용사와 부사밖에 없습니다. 자, sweet 형용사, kind 형용사, wise 형용사, pretty 형용사. 하지만 beauty, 이거는 beauty는 아, 아, 미, 아름다움이라는 명사예요. 자, 아름다워서 이렇게 넣고 싶으면 beauty가 아니라 뭘 넣어야 돼요? beautiful. 형용사를 써야죠. beautiful. 그래서 일 번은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음 두 문장이 같은 의미가 되도록 빈칸에 들어갈 말로 바르게 연결된 것은 몇 번일라나? 자, 지수 is clever enough to know this problem. 자, enough to. 자, 이거 영상에서 그 전에 여기에 관한 거 설명할 때는 설명 굳이 안 했는데 어, so that can't는 too to랑 같고요. So that은 enough to랑 같습니다. enough to의 뜻은 어, 뭐뭐 하기에 충분하다 이 소리예요. 그러면 자, 지수는 어, 이 문제를 알 만큼 충분히 clever, 영리하다 이 소리예요. 자, 요거랑 같은 게 뭐다? So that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수 so clever that she can know this problem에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enough to는 뭐랑 같다? So that과 같습니다. 자, 삼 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이 다 똑같이 생겼지? 하지만 하나는 달라. 그것 좀 찾아줘. 이렇게 나왔죠. 자, 일 번. Air is so dirty that I get sick. 자, 이 so that 나왔네요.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공기가 너무나 더러워서 나는 아팠다 이 소리죠. 아프다. 자, 이 번. Jesus was so young that she couldn't enter the theater. 자, 지수는 너무나 어려서 어, 극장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이것도 so that입니다. 뭐뭐, 뭐뭐해서 뭐뭐했다. 또 일 번과 이 번 같아요. 자, 지민이 is so full that uh, he can't eat dinner. 자, 지민이는 너무나 배가 불러서 저녁을 먹을 수가 없었다. So that. 예. 똑같습니다. 일, 이, 삼 번. 자, Diane studies so hard that she can get the good grade. 자, 너무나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녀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다. 이 소리죠. 일, 이, 삼, 사 번이 다 같아요. 자, 그런데 오 번처럼 붙어 있는 게 있네. so하고 that이 붙어 있죠. 이거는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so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잖아요. So 다음에 뭐가 나와야 뭐뭐가 해, 너무 해서 이렇게 되는데 그게 없잖아요. so that이 붙었죠.
So that은요, 어, 쉽게 얘기하지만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돼요. 자, 그러면 he worked hard so that he could be rich. 자, 그는 어, 부자가 될 수 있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예, 열심히 work, 일했다 이 소리예요. 예, 부유하게 되기, 부유하게 될 수 있기 위해서 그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이 소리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꿔 쓴 것으로 안 맞은 거. 자, 이 책은 너무나 scary, 너무 무서워서 I couldn't sleep. 난 잘 수가 없었습니다. 자, 나는 너무나 그 책이 너무나 무서워서 나 못 잤어요. 이 소리잖아요. 자, 그럼 볼게요. The book was uh, so scary that I couldn't sleep. 나는 그 책이 너무 그 무서워서 나는 잘 수가 없었어요. 이거예요. 그냥. 아, 안 어렵죠. 그냥 이렇게 합치면 돼요. 자, 근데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too도 있고 so도 있잖아요. 그죠? too도 있고 so 있는데 too that 이렇게 안 씁니다. too that으로 안 써요. 그 very 너무나 이렇게도 안 써요. 자, 이 문장을 합칠 때는 뭘 써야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so that으로 써야 된다. 됐죠? 네. 그 다음 오 번 갑니다. 자, 다음 우리말을 바르게 영어로 바꿔본 것은 무엇인가? 자, 날씨가 너무도 좋아서 나는 고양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갔다. 날씨가 너무 좋다. The weather is so nice 하면 되죠. 끝났어. 그죠? 아, 과거네요. 어, 산책 나갔다 과거니까 weather was so nice. 여기 뭐 이거 뭐 벌써 끝났네. 그죠? 이거 벌써 끝났어요. That I took a walk with my cat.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나머지는 볼 것도 없어요. So that 문장이 나머지 이상하잖아요. 보면은 이제 어, 이상하게 느껴져야 되는데. 자, 육 번. 다음 중 주어진 슬픈 문장과 의미가 같은 것을 모두 골라보자. 아, 슬픈 문장이래요. 왜 슬플까? 볼게요. 서연 arrived there so late that she couldn't meet her boyfriend. 서연이가 거기에 너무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남자친구를 만날 수가 없었어요. 자, 너무나 늦게 도착해서 so that이죠. So that can't랑 같아요. So that couldn't. too to랑 같다고 했어요. 일단 too to가 나오겠죠. 일 번 볼게요. 일 번. 아, 서연이는 거기에 너무나 거기에 도착했다. 그녀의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일 번 아니죠? 일 번 나가리. 자, 서연은 거기에 너무나 늦게 도착해서 그 boyfriend를 만날 수가 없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죠. 일단 자, 서연은 거기에 도, 늦게 도착했다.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boyfriend를 만났다. 말도 안 되죠. 자, 서연이는 거기에 늦게 도착했다. 그녀의 남자친구를 어, 충분히 만날 수 있을 만큼. 말이 안 되잖아요. 늦게 도착했는데 어떻게 남자친구를 만나. 자, 볼게요. 서연은 거기에 너무 늦게 도착했다. 그래서 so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남자친구를 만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요게 문장이 맞겠죠. 그래서 일 번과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칠 번. 자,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어법 문장. 옳은 문장 딱 하나 있다. 그거 찾아보자. 물론 왜 다른 문장들이 틀렸는지도 알아야겠지? 이렇게 나와있죠. 자, 일 번. I'm too tired that I can't play with my dog. 자, 너무나 피곤해서 I can't, so that can't라고 했어요. to가 아니라 so입니다. So. 자, 이 번. The tea was so delicious that it sell out in one hour. 자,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차가 너무나 맛있어서 그것이 그것은 팔았다예요. 자, 그것은 팔았냐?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것이 어떻게 팔아? 그죠? 그것은 팔았냐? 아니죠. 팔렸다 라고 했겠죠. 예. 자, it was sold. be 피피 형태로 써야 됩니다. 그것은 팔렸다. It was sold. 이렇게 be 어, sell의 피피형인 sold를 써가지고 it was sold out 이렇게 되겠죠. 자, 어쨌든 이 문장은 수동태가 대해서 틀렸습니다. 근데 수동태가 몰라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어요. 그죠? 음, 그러면 이거는 그냥 제껴놔야 돼요. 그때 시험 볼 때 이거 만약 모르겠다 싶으면. 자, 딴 거 먼저 봐야겠죠. 그러면 삼 번 The water in the cup was too dirty to drink it. 자, 물이 너무나 더럽대요. 컵 안에 있는 게. 그래서 그것을 마신 그것을 마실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땐 되지만 이 too to가 나왔잖아요. 그죠? Too to. 그러면은 이 물은 마실 수 없을 만큼 더럽다는 소리지 이 물이 어떻게 그것을 마시겠습니까? Drink it 하면은 물이 그 물이 그것을 마신다 이 소리가 돼요. 마시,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마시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it이 빠져야 됩니다. It이 없어야 돼요. 어, 다시요. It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물은 마시기가 더럽, 너무나 더러워서 마실 수가 없다는 소리인데 만약에 it을 써버리게 되면은 이 물이 그것을 마신다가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물이 어떻게 물을 마셔요? 그죠? it을 빼줘야 돼요. 자, 사 번. The story was so sad that everyone cried. 자, 어, 스토리가 너무나 슬퍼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울었다 이 소리예요. 모든 사람들이 울었다. 자, 요게 맞는 문장이 되겠어요. So that. 그죠? So that. 마지막 I was so sick to go to theater. 나는 어, 너무나 아파서 어, 극장에 갔다. 말이 안 되잖아요. 너무나 아파서 갈 수 없었다. 하려면 to, so가 아니라 to를 써야겠죠. 예, 그래서 나머지 다 틀렸고, 자, 사 번만 맞고 나머지는 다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봤는데 이 번, 사 번이 헷갈린다. 그러면 확실히 맞다고 생각되는 거 골라야겠죠? 자, 됐죠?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